오늘 날짜가 2019년 7월 15일이에요. 제가 이 날짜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저번 주 목요일 날 2화를 녹음을 했어요. <laughs> 지금 난 뭐라고 했느냐? 2화 2차 <laughs> 사운드 밸런싱을 마무리하고 <laughs> 게스트분들한테 파일을 넘기고 오늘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이렇게 날짜가 왜 빨리 잡혔냐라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러게요. 나도 좀 궁금하다. <laughs> 왜 오늘로 잡혔지? 근데 좀 신기한 거는 딱 지금 아니면 시간이 안 날 것 같은 시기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한 분이 더 계셔요. <laughs>
뭐 분신술 슬슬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나루토의 그림자 분신술을 좀 카게 분신술 이거를 좀 배워야 될 것 같긴 한데.
예. 아니 심지어 오늘 저 월요일 한 거 아니었으면 저번 주에 수요일 목요일로 <laughs> 할 뻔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쵸. 하, 진짜.
와, 수요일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아니 뭐 수요일 날도 괜찮긴 해요. <laughs> 괜찮긴 해요.
방금 멈칫거리는 걸 난 들었어.
자, 본업은 만화가를 꿈꾸는 아마추어 그림쟁이라고 하셨는데 어디 공모전 같은 거 내신 거 있으신가요?
네네. 작년에 한 번 낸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웹 크리에이티브 공모전이라고 했어요. 이름은 이게 맞아. 웹 크리에이티브 공모전인데 그 웹툰 파트가 있고 웹소설 파트가 있고 이모티콘 파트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웹툰 부분에 프롤로그를 그리는 거였어요.
네.
거기서 신청을 해가지고 뭐 넣게 된 이유도 사실 우여곡절이 있는데 여튼 넣어가지고 이제 우연찮게 대상을 타가지고요.
네.
예.
오, 대상이요?
네, 대상, 아, 그냥 프롤로그만 올리는 거라.
오. 잠깐만. 그 대상 받으신 사진 가지고 계신가요?
아, 여기 내가 남겨놨나 지워지 싶은데.
아니? <laughs> 그걸 지워?
컴퓨터에 백업을 해놓고, 예, 예.
<laughs> 아, 그거보다는 백업이 있으시죠?
네.
나중에 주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보내는 걸로.
<laughs> 아, 깜짝이야.
아, <laughs>
<laughs> 저는 예전에 이제 올린 사진 중에 허름한 처갓집 같은 거예요. 어떤 남자가 비를 맞고 서 있는데 여성 한 명이 이렇게
아, 기대서 보고 있는.
기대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소복 같은 걸 이렇게 한쪽 손에 들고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건지
그거 단편 만화집일 거예요. 남자가 우산 부서진 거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아닌가요?
우산을 부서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냥 우산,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게 7월 4일 날 올리신 글이거든요.
네, 작년이죠.
이번 연도.
아, 이번 년. 아, 이거 너무 못 그렸다 하고 올린 거.
못 그려. 아, 그러네. 못 그렸다 쓰셨네.
네, 그게 단편집, 이번 졸작에 들어가는 단편집 중에 하나의 한 장면이거든요.
<laughs> 뒤에 이거 여자 머리는 뭐 모나비 볼펜 이런 걸로 채색을 따로 친 거 아니신가요?
전부 다 연필이에요.
아, 진짜요? 이거는 펜인 줄 알았는데?
저거 흑백 처리 안 돼 있죠, 잠시만.
네네, 흑백 처리는 안 돼 있어요.
아, 저거 완전 다 연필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나는 솔직히 비는 그렇다 치는데 머리는 모나미 팬인 줄 알았거든요.
이거 제가 지금 포토샵으로 보정을 해서 그런데요.
네.
이거 그 원본을 보면은 아, 연필이구나. 그 포토샵으로 저렇게 작업을 해야 너무 연필 같으면 또 지저분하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그 작업을 한 거고.
작업을 한 거군요.
네. 저기서 이제 완전 색을 깔거나 그 흑백만 깔 수 있게 완전 조정이 다 된 상태예요.
오. 그렇군요. 저는 근데 요거 분위기가 좋아서 이게 좀 많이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아,
다른 사진도 한 번씩 본 적은 있었어요. 본 적이 있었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이게 오랫동안 머릿속에 남았던 거라.
예. 저는 이제 그 참 이제 그런 저 장면에서 다들 그 얘기를 해요. 아, 뭔가 저 장면이 오래 남는다 하는데 저는 이제 그 기분이 좋죠.
예.
왜냐면 그거를 원했으니까 저는. 요 장면이거든요.
예, 맞아. 아, 원본이 그거구나.
예, 이렇게 보면 연필 티 좀 날 거예요.
아, 그러네.
예.
아, 그래서 스캔을 하셔가지고 이제 2차 작업을 하신다.
네. 색 보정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연필 자체 스케일을 떴을 때 거기도 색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완전 흑백으로 바꾸고 이제 검은색 좀 세게 하면 펜처럼 보여요.
그래서 저희들은 뭐 니코니코 동화 같은 일본의 동인계 사이트에 올라가는 뭐 곡들을 똑같이 부르는 거를 뭐 저희가 녹음하는 활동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장비님께서는 그런 활동을 하고 계신다 라고 하는데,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통칭 우타이테라고 하죠. <laughs>
통칭 일본어로는 우타이테, 불러보았다.
보았다.
그렇죠. 불러보았다라고 하는데, 장비님은 조금 특이해요.
<laughs>
기존의 보컬들은 그냥 이제 노래를 따라 부르면 되지만 장비님은 좀 특이합니다. 저만큼이나 특이했던 사람 중 한 명이에요. 네, 어떻게 부르시죠? <laughs>
긁고 지르고 소리를 지른다라고 하죠, 저는.
소리를 지른다.
네.
긁고 소리를 지른다.
네.
그렇죠. 락 버전으로 부르십니다.
샤우팅을 하고 락 버전, 락을 좋아해가지고요, 또.
어제 녹음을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 네.
어떤 곡을 하셨어요?
네. 근데 지금 얘기한 상태에서 이런 얘기하는 것도 웃긴데 어제 녹음한 거는 그렇게 긁진 않았어요.
아, 그래요?
예.
아, 뭐 그런 날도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아, 그죠.
그런 날도 있는 건데
이번에는 몇 년 동안 벼르고 벼르던 여름 노래를 여름에 부르겠다 해가지고.
막 그거 아니에요? 막 폭죽?
폭죽이요?
아, 뭐였지?
뭐지?
여름 노래 그 유명한데?
아, 그 쏘아올린 불꽃 그거요?
아, 쏘아올린 불꽃.
그거는 이제 남녀 듀엣이라서 예.
<laughs> 아, 그렇네.
예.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이게 따로 할, 아, 물론 그것도 혼자서 부르긴 할 건데 <laughs> 그거는
그걸 혼자서. <laughs> 차라리 날 불러!
<laughs>
<laughs> 내가 랩을 박아줄 테니까 날 불러요!
랩도 추가하는 거고 그때는.
<laughs>
여튼 어제 부른 거는 좀 옛날 노래예요.
어느 거요?
배경 여름에 빠지다라고.
배경 여름에 빠지다.
네. 꽤 오래, 제가 보카로 입문했을 때 얼마 안 됐을 때 불러가지고 지금 재녹음을, 어떻게 보면 재녹음을 한 거죠. 리메이크를. 예. 夏セミ空の果て汗と歌は耳に溶けたまま君の声が響く夏の隅を街に泳ぐ魚のように。 아, 근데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지금 우타이테 자체가 약간 반쯤 죽어 있는 상태라.
죽었다고요?
반쯤.
그래요? 내가 보기에는 더 활성화된 것 같은데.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늘 그런 느낌이에요. 예전처럼 와 그런 것 같진 않아. 제 생각에는.
근데 저는 이제 더 활발해졌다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공연 횟수가 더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Twitter에서도 보컬 녹음을 합니다라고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늘어난 거예요.
아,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어, 아, 나한테 유입이 안 되는 건가?
그래서 저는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걸 수도 있죠.
어,
저도 이제 팔로우가 쓸데없이 많아가지고 제가 뭐 따로 관리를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뭐 친추 들어오면 막 마찬가지로 마팔을 하고 하는 형식이니까, 그래서 따로 뭐 잘 관리는 안 한다 하지만은 보면은 녹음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트윗의 팔로우를 늘리기 위한, 뭐 자기와 맞는 사람들 찾기 위한 특친소라고 하죠.
음, 음.
Twitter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그 특친소를 진행을 하는 게 하루에 그냥 한번 글을 내리면은 내릴 때 두세 개씩은 기본으로 걸리는 것 같아요.
아, 그건 저도 그런데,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안 부른다라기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각지에 퍼지게 된 느낌?
각지에 퍼졌다요?
그러니까 원래는 양풀을 중심으로 이제 하나둘씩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존잘러들 막 있고 이제 그거를 보면서 따라 부르는 사람들이 생겼는데 지금은 약간 그게 좀 저는 그렇게 느꼈었어요. 줄어든 느낌.
줄어든 느낌.
예.
언제부터 보컬 녹음을 하기 시작하셨죠?
저는 15년.
15년?
네.
그래서 그렇네.
아, 그때 기준으로 보면 지금 적어진 건데 그 전에 기준으로 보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라떼는 말이야?
<laughs>
간단하게 게임 이야기 한 5분만 좀 이야기하고 갑시다.
그럴까요?
네. 최근 플레이한 게임 목록
세키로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그래요? 아, 다크소울 어떻게 되셨어요?
<laughs> 네, 몰라요.
아, 세키로.
<laughs>
아, 근데 세키로 요즘 너무 재밌어요. 하는데.
세키로가 재밌다고요?
아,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어려운데. 아, 약간 솔직히 빡치는 것도 없잖아. 열받는 것도 없잖아 있는데.
그래, 이런 변태 플레이어가 있으니까 제작자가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 뭐야, 플레이스테이션 걔네 그 패스? 그때 제작자가 와가지고 뭐라는지 알아요?
예. 뭐래요?
세키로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냐? 그랬더니 아, 사람들이 절 죽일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아니, 이게 변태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말이냐고요?